총, 균, 쇠 중에서 균이 인류사 좌우했다. 책 제목 균은 어떻게 세상을 만들어가는가. 저자 조너선 케네디. 스페인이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할 수 있었던 건 총과 쇠 덕도 있지만 그들이 가져온 전염병이 진짜 원인이라고 분석하는 이들이 적지 않다. 이 책의 저자도 마찬가지다. 과거 유럽의 병원균에 노출된 적 없던 원주민은 감기나 장염에도 치명적 증상을 보였다. 1518년 발생한 천연두 탓에 원주민 인구 최소 3분의 1이 사망했다. 정복자들의 무기는 충격 효과를 주긴 했으나 원주민의 무기보다 효율적이지도 강력하지도 않았다. 답은 균이다. 구석기 시대부터 중세, 근현대에 이르는 인류사 속에서 균이 벌인 일들을 폭넓게 짚은 책이다. 영국 런던 퀸메리대에서 글로벌 공중보건에 대해 가르치는 사회학자가 썼다. 책은 기독교가 유대교의 변두리 종파에서 대중종교로 갑자기 변모한 배경을 균의 관점에서 풀어낸다. 저자는 2, 3세기 치명적인 전염병이 로마 제국을 강타했을 때 기독교 신앙은 다신교보다 매력적이고 확실한 삶과 죽음의 지침을 제공했기에 급성장할 수 있었다고 주장한다. 반면 14세기 흑사병으로 유럽이 초토화됐을 땐 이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가톨릭 교회를 향한 불신과 반발이 크게 확산했다. 책은 오늘날 전염병과 불평등 간 연관성을 짚으면서 논의를 확장한다. 팬데믹으로 국가 간, 국간의 불평등이 드러났다. 영국에서는 가장 가난한 지역의 성인이 부유한 지역보다 코로나19로 사망할 확률이 약 4배 높았다. 가난한 이들은 재택근무가 어려운 일을 하는 경향이 있으며 대중교통으로 이동한다. 코로나19에 감염될 경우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비만, 당뇨병, 천식 등 요인을 이미 가지고 있을 가능성도 컸다. 인류에게 끊임없이 도전한 병원균의 위협에서 살아남을 해법으로 저자는 협력을 제시한다. 세계적으로 기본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하고 격차를 줄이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라고 강조하고 있다.